러시아의 마지막 황족 이야기는 너무나 매력적인 소재들로 가득한 역사입니다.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이야기이죠. 2019년 공개된 넷플릭스의 마지막 차르는 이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이야기를 다큐 드라마로 재구성한 흥미로운 역사물입니다. 저는 무엇보다 로마노프 왕조의 마지막 차르 역할을 맡은 남배우의 어리버리한 눈빛 연기가 기억에 많이 남는데요. 니콜라이 2세의 끝없는 실정과 오판, 그리고 우유부단함 속의 이상한 고집, 그로 인해 속절없이 몰락해가는 제정 러시아와 그의 가족을 보면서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는 정말 이렇게 될 줄 몰랐을까라고 말이죠. 사실 그에게는 실상과 상황을 정확히 보고 판단하는 인척, 훌륭한 신하들이 끝까지 있었고 막판에 이르기까지도 상황을 바꿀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마치 이렇게 될 줄 몰랐다는 것처럼 상황이 망가지고 또 망가져 파국으로 가는 것을 바라보기만 했죠. 한데 또 생각해보면 이것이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하며 동시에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볼 수 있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우리를 둘러싼 현실과 상황을 두고 우리는 정말 이렇게 될 줄 몰랐던가 라고 말입니다. 이 사업을 하면, 여기 땅을 사고 부동산을 사면 이렇게 될 줄 몰랐단 말인가요? 이 정치인을 지지하고 정당에 투표하면 이렇게 될 줄 몰랐던가요? 부동산이라는 욕망의 바벨탑이 미친 듯 쌓여 올라갈 때 우리 사회가 어떻게 병들어갈지 몰랐던가요? 이 남자를 만나고 결혼하면 이렇게 될 줄 몰랐나요? 이러이러한 선택을 했을 때 그러그러하게 될지 정말 몰랐냐는 질문들 말입니다. 드라마에서 황제와 황후는 끝까지 직언과 충언을 무시하고 눈과 귀를 닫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결국 황제, 황후의 자리를 잃고 가족 모두가 유형 생활을 하게 되는데요. 처형 직전에 몰린 상태에서 나는 좋은 차르가 되고 싶었다는 니콜라이 2세의 변명에 분통을 터뜨리며 데스크를 내리치는 볼셰비키 간부의 모습은 많은 것을 설명해 줍니다. 듣기 싫은 소리, 정직한 목소리와 메시지에 겸허히 귀를 기울이는 능력, 그리고 나와 우리를 둘러싼 상황과 시대에 대한 면밀한 분석과 분별 능력이 얼마나 소중한 자질인가라는 것을 말입니다. 이렇게 될 줄 누가 알았느냐 하는 것은 때로는 너무 무책임한 변명입니다. 분명히 분별할 수 있는 기회가 설령 듣기 싫고 거북하지만 분명히 정직하고 좋은 목소리가 우리 주변에 늘 있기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정말이지 고난과 환난의 시대라고 합니다. 나와 사랑하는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넓게는 우리 사회와 공동체, 좀 거창하게는 시대와 역사를 돌보기 위해 어느 때보다도 분별과 정직한 소리에 귀 기울임이 중요한 때일 것입니다.